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황영웅님의 팬미팅 티켓팅이 끝난 후 황영웅님이 파라다이스 팬카페에 올린 친필 편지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번 팬미팅에서 2집 신곡 앨범이 공개될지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팬미팅 티켓팅이 마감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많은 팬분들이 열렬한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티켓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어요. 팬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에 황영웅님도 깊은 감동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티켓팅이 끝난 후 황영웅님은 파라다이스 팬카페에 친필 편지를 올리셨습니다. 그 편지에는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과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이번 팬미팅에서 여러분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적힌 그의 글을 읽으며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또 하나의 큰 기대가 있습니다. 바로 황영웅님의 2집 신곡 앨범이 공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을 빨리 듣고 싶어하는 마음에 설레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이번 팬미팅에서 새로운 곡들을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황영웅님의 음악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울리고 깊은 감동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작은 기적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팬미팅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도 이번 팬미팅에서 황영웅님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그의 새로운 음악을 직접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기대해보세요. 항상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